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요즘 저출산으로 나라가 사라진다고 하잖아. 이게 뭔 미래일 줄 알았는데 벌써 군대가 무너지고 있더라고. 일단 병사들이 사라지는 건 다들 알고 있을 거야. 복무기간도 짧아진 데다가 사람도 점점 적어져서 그래. 이천십이 년 기준 십사만 명 정도가 현역으로 입대했는데 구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에 십만 명이 되지 않았어. 이대로 가면 안 되니까 국군에서는 간부들을 뽑고 있거든. 근데 여기서도 사람들이 점차 지원을 안 하는 문제들이 생기고 있어. 지난 오 년 동안 육군 부사관 지원자는 이만 팔천 명에서 만 육천사백 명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이 감소했거든. 육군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마찬가지야. 해군 지원율은 일 점 이 대 일까지 추락했고 알오티씨는 일 대 일도 되지 않아. 한마디로 가질 않는다는 거지. 근무 여건이 좋지 못하고 봉급이 다른 직업에 비해 너무 낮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야. 병사는 저출산으로 타노스 핑거 스냅 당하고 있고 간부들도 인기가 식어가니까 나라를 지킬 사람들이 없는 상황이지. 육군 하사로 복무하면 월급이 지금 백칠십만 원 수준인데 이천이십삼 년 최저임금으로 근무하면 이백일만 원을 받는다고 해. 편돌이보다 못한 상황이 되어버린 거지. 하지만 뭐 떡값이니 추가 수당이 붙긴 하지만 여전히 부족해. 국방부도 난감한 게 예산은 정해져 있는데 무기도 사야 하고 처우도 개선해야 하고 쉽지 않아. 할 일은 그대로고 지킬 땅과 국민도 그대로인데 군인 숫자만 줄어드니 남은 군인들만 더 힘들어지고 있어. 이런 말 보통 안 하는데 찬우야 고생.